사이다톡톡.
도산 직전이었던 회사를 기적적으로 부활시킨 한 샐러리맨의 출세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이름은 히로시. 삼 년 전 작은 의류 매장에서 일하고 있었다. 어서 오세요. 한번 둘러보세요. 겨울옷 재고 처분 세일 중입니다. 한번 마음에 드는 옷 찾아보세요. 아무도 없는데 뭐해? 연습이야? 마음속 외침이에요. 제 상상 속 가게는 손님이 엄청 와서 붐비고 있어요. 맘만 가지고는 옷은 못 판다. 그렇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팔릴지 좀 알려주세요. 그걸 생각하는 게 자네 일이야. 이번 달도 생활 빠듯한 거 아니야? 그래봤자 하루 평균 세 명이라고요. 아무리 열심히 홍보해도 정작 손님이 없으면 방법이 없어요. 우린 잘 팔리는 걸 들여놓는다고. 그걸 손님한테 전하는 게 자네 역할이야. 열심히 하게. 아, 당시 판매원을 하고 있었는데 신상품이 팔리면 성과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였다. 잘만 풀리면 매달 육십만 엔 정도 벌 수 있다. 라고 생각해 달려든 건 좋았는데 완전 김칫국이었다. 초조해진 나머지 어느 날 일판을 벌리기로 했다. 히로시군, 근무 중에 어딜 가나? 옷 팔러 가요. 머리는 괜찮나? 멀쩡했으면 이런 데서 일 안 해요. 다녀올게요. 신상품을 한가득 챙긴 채 사람이 많은 번화가에서 영업활동을 시작했다. 새로운 생활을 하기 전에 몸도 마음도 리메이크 해보죠. 예쁜 옷인데 관리도 간단. 일상복처럼 편해요.
이거 세탁기로 빨 수 있어요?
네, 그럼요. 살짝 펴서 말리면 주름도 안 져요.
우와, 괜찮네.
가게는 저쪽이에요. 괜찮으시면 잠깐 보고 가실래요?
좋아요.
이렇게 손님을 가게로 데려오는데 성공했다. 그런데 무심코한 장난으로 상품 말고 내가 팔려버렸다.
항상 이런 느낌으로 영업하시나요?
저건 직원이 멋대로 한 일이에요. 민폐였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민폐라뇨. 천만에요. 저분은 대체...
그 후.
제자로 삼아주세요.
네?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처음엔 특이한 가게구나 정도로 생각했는데 히로시 씨가 스스로 가게에서 나와 그렇게 홍보를 했다는 걸 알고 놀랐어요. 저라면 그런 일 생각도 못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바뀐다고 지금 스스로한테 말하며 제자로 삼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제자라니, 연인부터 시작하는 건 어때요?
네.
아, 아니 왜? 아, 그쪽이 오케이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와이프 요미와의 만남이었다. 그때 요미는 이렇다 할 취미도 목적도 없이 막연히 알바만 뛰고 있었는데 내가 한 짓이 대담하고 신선하게 보였나 보다. 한편 내 작전이 성과를 거두어 가게는 동네에서 유명한 가게로 점점 손님들이 많아지게 됐다.
와, 이렇게 큰 침대에서 자본 적 없어.
더블이니까.
아, 그런가? 정말 결혼하는 거구나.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집안일은 사이좋게 분담하자. 필요한 건 말하면 다 사줄게.
고마워.
아, 진짜 귀여워. 요미도 참. 내가 출세한 것도 당신 덕분이야.
나도 히로시 일 잘 되게끔 열심히 내조할 테니까 둘이 행복하게 살자.
설마 이게 말뿐일 줄은 전혀 몰랐다. 꿈을 가득 안고 결혼 생활을 시작했는데 현실은 녹록치 않았다. 다녀왔어. 아, 요미!
아,
이렇게 어질러져 있으면 퇴근했을 때 괜히 더 지친다고.
그야 정리 안 했으니까. 그런 말 할 거면 당신이 해.
일하고 있잖아, 일. 식기세척기부터 청소 로봇까지 당신이 필요하다고 하길래 사줬는데 쓰고 있는 거야?
물건이 많으니까 정리가 안 되잖아.
너가 갖고 싶어 했잖아.
그럼 공간이 갖고 싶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더 필요해.
그럼 산 물건 버린다는 거야?
음, 버릴지 팔지는 당신한테 맡길게.
뭐 때문에 산 거야?
조금이라도 당신 부담 덜어주려고 한 거야. 근데 오히려 방해된다면 됐어?
원래 내 일인 것처럼 말한다.
분담이라 했잖아.
그럼 당신은 뭐 하는데? 물건 사기?
아, 귀찮아. 이렇게 하자. 자기가 쓰는 공간은 자기가 관리하자. 상대 공간에 자기 물건 두지 않기. 어때?
어때가 아니라 거의 전부 공동 공간이잖아.
그럼 그냥 이대로 별거 하자.
침대 하나 더 사게?
그렇겠네.
그래, 알겠어. 난 소파든 침대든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쩌다 부부 각자 공간에서 생활하기로 하게 됐는데 거실이나 화장실 등 실질적으로 나눌 수 없는 방이 많아서 어느새 요미의 공간만 늘어나 내가 있을 곳은 아예 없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어질러져 있어서 미안해. 남편이 이것저것 자꾸 사와서.
난 괜찮아. 침대만 깨끗하면.
참, 매번 그 말만 하네. 내 몸이 목적이야?
그럴 리 없잖아. 좋아하게 된 사람이 우연히 유부녀였을 뿐이야. 마음은 순수하다고.
그래?
다녀왔어.
헐, 남편 퇴근했다. 태연한 척해.
아, 어. 어? 누구세요?
고물상, 필요 없는 가구 같은 거 견적 보러 왔어.
안녕하세요. 아, 업자분이셨어요? 제 와이프랑 바람난 줄 알았네요.
에이, 농담하지 말고. 어, 근데 가격이 너무 싼 거 같으니까 그냥 안 팔게요.
아, 네. 그럼 돌아가는 게 좋겠죠.
그렇네요. 돌아가 주세요.
아, 네. 실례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수고요.
당신 태도가 왜 그래?
나름 상냥한 건데? 내가 안 올 줄 알고 모르는 남자 집에 데려오고.
겨우 고물상한테 질투하지 마.
그리고 일단 내가 산 가구니까 좀 소중하게 다뤄줘. 전혀 쓰지도 않고.
나 물건 많으면 힘들어. 청소도 하기 힘들고. 앞으론 미니멀리스트가 될래.
그럼 사놓고 뜯지도 않은 옷은 어떡하게?
그런 건 정신건강을 위해 필요하다고.
나와 요미는 사실상 거의 냉전 상태였다.
조금 위험해. 꽤 의심하고 있어.
괜찮아? 당분간 연락 안 하는 게 낫나?
잠잠해질 때까지 전화만 하자. 우리 집에서 만나는 건 금지.
알겠어. 겨우 고물상이라고? 역시 중고냐는 꼴리지. 이런 놈 아니야? 반드시 꼬리를 잡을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불륜 증거를 잡으면 좋을지 의견을 좀 주세요. 지피에스? 음, 옷이나 가방 엄청 많으니까 몰래 카메라? 아까 집에서 만나는 건 금지라고 했고. 얼빠진 소리 하지 마, 히로시! 으아! 아내가 짜증내는 가구나 도구, 이 생활은 다 요미 자신이 원했던 거야. 그걸 지금 와서 필요 없다고 한다면 소원대로 황천길로 돌려보낼 수밖에 없잖아. 몇 주 뒤 아내는 여전히 집안일은 팽개치고 불륜 상대랑 바람을 피웠다. 그러나 언젠간 다 끝이 나는 법.
어? 잘못 들어왔나? 아닌데, 열쇠는 맞는데. 뭐야, 무슨 일이지? 히로시, 뭐 한 거야?
뭐가?
집안이 텅 비었는데?
미니멀리스트가 된다며? 사는데 필요 없는 건 전부 버렸어. 내 돈으로 산 거니까 버리는 것도 내 맘이지.
버렸다고? 당신 제정신이야?
제정신이었으면 너랑 결혼도 안 했겠지. 거기 이번 달로 계약 끝나니까 얼른 다른 집 알아봐.
아니, 바보 아니야? 나보고 뭘 어쩌라고!
이혼해주세요. 네 말대로 사제관계였어야 됐어.
코타로.
무슨 일이야, 자기야?
당분간 나 좀 재워줘.
부모님 집이라 안 돼.
뭐? 그 나이에 부모님 집?
이것도 나름대로 힘들어.
당신 지금 어디야?
동굴에서 살려고. 난 직장서도 잘 수 있고 어, 못하면 피방이든 공원이든 어떻게든 되겠지.
엄마 아빠한테 말할 거야. 당신 부모님한테도.
바람 피우다 그렇게 됐다고?
바람 안 폈어.
이 멍청한 년이 끝까지! 맘만 먹으면 감옥에 보낼 수 있어. 들어간 비용은 위자료랑 같이 청구할게. 더 이상 자살골 안 넣는 게 좋을걸.
알겠다고.
인정하는 거지?
버린 물건 돌려줘.
착각하지 마. 버려진 건 네 물건이 아니야. 너 자신이 버려진 거야. 그 후.
요미는 불륜 상대 코타로를 끌고 와서는 이혼과 위자료 지급에 동의. 그제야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깨닫고 엉엉 울며 후회했다. 가정부 일을 소개하는 걸로 최소한의 자비를 베풀었다. 거기서 신부 수업이라도 받아라. 너라는 정말 뭐하는 짓이야? 용서해줘, 엄마. 남의 부인한테 손을 대다니. 너 같은 거 낳는 게 아니었어. 바보 같은 놈. 당장 나가! 그런 위자료 삼백만 원 청구당했다고. 내가 알게 뭐야. 너 같은 건 몰라. 도와주세요.
너도 동굴에서 살래?
아, 난 혼자 아파트로 이사했다. 아무래도 내 쪽이 미니멀리스트인 것 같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